우리 충청도에선 말이에요. <laughs> 설날에 닭이 통째로 올라간다는 거 아니에요. 닭의 좋은 기운, 새벽을 알리는 닭을 통째로 올리면은 그것보다 제격인 게 어디 있겠시오. 통째로 삶은 닭 위에다가, 이 졸인 닭 위에다가 계란지단을 떡하니 올려놓으면 그게 바로 계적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이거 정말 맛있는데 <laughs> 짭조름하고 담백하고 여기다가 밥 한 그릇 먹으면 한 그릇 가지고 못하지. 엄마, 밥 한 그릇 더 주세요. 계적거라.
뭐라고요?
내가 나가신다.
개적거라요?
계적이다, 계적.
와.
닭이다, 닭.
네, 아니 경상도랑 전라도는 해산물이 등장했는데 여기는 육고개가 등장을 했습니다.
육고기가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던데요?
보세요. 위에 이제 지단 올라가고요.
저게 뭐야? 너무 저게 뭐야?
아, 너무 너무 부끄럽게 생겼다.
아, 진짜 저.
이 계적의 재료가 원래 꿩이었습니다. 닭이 아니고. <laughs>
취향 저격이.
왜 자꾸 코를 드세요?
처음 봐요? 계적.
<laughs> 계적거라!
와, 비주얼이 잊을 수가 없네.
근데 나도 좀 충격이었어.
자, 계적의 재료는요, 원래 닭이 아니라 꿩이었습니다.
어머.
네, 꿩이었는데 꿩이 점점 흔하지가 않아지잖아요. 그래서 구하기가 어려워지면서 닭으로 대체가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의 계적이 됐다고 합니다. 네, 닭도 없을 때는 꽃 모양으로 만든 삶은 달걀을 올리기도 하고요.
오.
네.
아.
와, 그럼 그거네. 꿩 대신 닭 아니에요, 이게?
오, 그거네.
맞아요?
꿩 대신 닭이네,
아니, 맞아요, 맞아요.
진짜네.
꿩 대신 닭이라는 말이 계적에서 나온 말이에요.
아, 여기서 나온 거예요?
아, 맞아요. 이거 진짜 맞습니다.
아닐 것 같은데?
아유, 맞다니까.
진짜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꿩고기를 으뜸으로 쳐줬거든요. 꿩이 야생동물이기 때문에 잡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꿩 대신 마당에서 사육할 수 있는 닭을 대신 먹습니다. 그래서 꿩이 들어간 음식에 이제 닭으로 대체하면서 꿩 대신 닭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러면 계적은 어떻게 대체 만드는 거예요?
네, 계적은 주로 충청도에서 뭐 잔치상, 회가변 이럴 때 올라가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한식에서 보통 무슨 무슨 적 하면은 구이를 뜻하는데요. 계적은 특이하게도 삶거나 찌는 요리입니다. 그래서 이 계적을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먼저 닭의 내장을 깨끗하게 제거해서 손질을 합니다. 그리고 찜솥에 한번 쪄주는데요. 이러면 기름기가 쫙 빠지겠죠. 그리고 이제 동시에 양념장을 만드는데 간장, 설탕, 물엿, 정종 등이 들어갑니다. 팬이나 솥에서 닭을 넣고 양념장을 계속 끼얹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이 잘 배도록 이제 졸여주면은 계적이 완성됩니다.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우리가 한식 만들 때 양념장에 많이 들어가는 게 다진 마늘이죠. 근데 이 계적은 제사상에 올라가기 때문에 향이 강한 마늘은 넣지 않습니다.
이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끼얹어 줘야 되면 굉장히 정성 들여서 만든 그런 음식인 거네요.
저 그냥 백숙하고 또 다른 거죠.
그니까요.
아니 이 계적 모양도 인상이 강한데 맛도 정말 담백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